태권도의 공연. 자, 우리 멋지게 맨발톤 보여주고 있는 우리 선수들을 위해서 우리 음악에 맞춰서 한번 박수로 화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좋다. 그렇죠. 여러분들 마루한 정상 태권도의 계속되는 태권도 시범입니다. 그런데 아끼는 박수가 나온다면 그 박수로 해줘서 더욱더 멋진 시범 맨발촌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마루한 우리 정상 태권도의 시범, 오늘 많은 또 어, 관람객분들과 어, 또 가정들과 함께해서 시범 예 함께하고 있는데요. 우리 마루한 정상 태권도는 우리 양산시 양주로 어, 대동상가에.